가전제품부터 자동차까지 AI는 이미 생활 곳곳에 들어와 있죠. 인천시 역시 AI 생태계 조성 등을 통해 사람 중심의 AI 공존 도시를 만들겠다고 나섰는데요. 도시 전반의 변화를 통해 미래 도시로 나아간다는 전략입니다. 노유리 기자입니다.
인천시가 사람 중심의 AI 공존 도시를 미래 비전으로 선포했습니다. 도시 전반에 인공지능 인프라를 구축해 산업체와 행정 등 생활 전반에 AI를 접목한 미래 도시를 구현한다는 계획입니다.
우리 인천시의 시정 큰 방향은 이제 국내 도시와의 경쟁을 뛰어넘어서 세계적인 도시와 경쟁하고 사람 중심의 AI 공존 도시로 나아가고자 한다는 말씀.
시는 이를 구체화하기 위해 3대 전략 과제를 내놨습니다.
7천억 규모의 혁신 모펀드를 조성하고 연간
가장 우선되는 것은 바로 AI 생태계 조성입니다. AI를 위한 산업연구단지를 조성하고 전문인력 양성과 핵심 인재 유치를 위한 인천 AI 워케이션을 운영한다는 방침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이게 600원 규모가 설명인데요.
또 1,000억 원 규모의 AI 혁신 펀드를 조성해 중점 투자에도 나섭니다.
실제 우리 기금에서는
두 번째는 인천 제조 산업의 AI 대전환입니다.
분해주협 발전기가 또 나가는 게 그전에는 자동차가 한순간에
AI 제조 로봇, AI 물류 자동화 같이 제조업 전반에 AI 기술을 활용하는 인프라를 구축해 스마트팩토리를 한 단계 더 진화시킨다는 계획입니다.
역할분만까지 해서 굉장히 가까운
또 교통과 복지, 교육 등 시민생활 영역의 AI 활용 역시 확대됩니다.
산업 패러다임의 변화로 기존의 생산 및 경영 방식 변화 등 급변하는 시장 환경에 대응하기 위해 실효성 있는 정책을 발굴하고 지역 기업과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사업을 구체화하고자 합니다.
인천시는 중소벤처기업부가 주관하는 지역주도형 AI 대전환 공모사업에 신청해 국비 확보에 나섰습니다. 또 오는 10월에는 산학연관이 함께하는 인천 AI 얼라이언스 협의체를 출범시켜 AI 협력 기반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일상 곳곳에 스며드는 AI 기술에 발맞춰 인천시 역시 AI 공존도시 실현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NIB 뉴스 노유리입니다.